PC의 저장장치는 우리의 소중한 파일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PC의 주요 부품인데요. 현재 주로 사용되고 있는 저장장치의 종류는 하드디스크, 2.5인치 SSD, M.2 SSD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저장장치들은 연결하는 방식과 크기도 다르지만 무엇보다 데이터를 이동할 때의 속도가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저장장치들의 파일 이동 속도를 비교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PC의 저장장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키보드에서 단축키 윈도우 E키를 누르거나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내 PC 창이 열리면서 내 PC의 저장장치 및 드라이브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저장장치의 사용 용량과 파티션이 어떻게 분할되어 있는지 확인은 가능하지만 저장장치의 정확한 모델명과 저장장치가 SSD인지 하드디스크인지 M.2 SSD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운데요. 이럴 때는요, 작업 표시줄에 있는 윈도우 시작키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디스크 관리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현재 장착된 저장 장치를 디스크 0번부터 표기를 해서 보여주게 되는데요. 지금 또 보면 이 PC의 디스크 0번부터 3번까지 4개의 저장 장치가 장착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확인된 저장 장치들의 정확한 모델명을 알기 위해서는요, 디스크를 마우스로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속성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또 이렇게 새 창이 뜨면서 저장 장치들의 정확한 모델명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확인된 모델명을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어떤 종류의 저장 장치인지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검색해본 저장장치는 M.2 SSD고요. 또 다른 저장장치의 모델명을 입력해서 검색을 해보면 이 장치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저장장치 종류 확인 참 쉽죠? 그럼 이제 저장장치들의 이동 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2.5인치 SSD에서 하드디스크로 약 6기가 정도의 폴더 파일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폴더를 마우스로 선택하고 끌어서 하드디스크의 폴더로 이동을 시키면 파일 이동이 시작되고요. 윈도우 11에서는 이렇게 속도도 나타나는데요. 파일 이동 속도의 특징을 보시면 점점 속도가 줄었다가 다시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속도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하드디스크라는 저장 장치가 물리적인 디스크가 돌아가면서 빈 공간을 찾아서 그 위에다가 데이터를 기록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이동하는 속도가 주기적으로 변경이 되고요. 최대 이동 속도도 300MB/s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하드디스크에서 2.5인치 SSD로 똑같은 파일을 옮겨서 어떻게 파일이 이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일 이동 속도를 확인해 보면 앞에서와는 다르게 균일한 이동 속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2.5인치 SSD의 속도가 느린 것이 아니고요. 하드디스크가 데이터를 읽어서 SSD로 파일을 보내야 되는데 이때 하드디스크가 데이터를 읽는 속도가 180MB/s로 일정하게 유지가 돼서 그런 겁니다. 이걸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파일을 이동할 때 느린 저장 장치의 읽기 쓰기 속도가 파일의 최대 이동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와 비슷한 조건으로 M.2 SSD에서 하드디스크로 파일을 보내서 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 속도 왕창 빨랐다가 점점 느려지고요. 앞서 파일 이동과 동일하게 속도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를 반복하면서 파일 이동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느린 하드디스크에서 빠른 M.2 SSD로 파일을 보내보면 앞에서와 또 동일하게 일정한 속도로 파일을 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느린 저장 장치의 읽기 쓰기 속도가 파일의 이동 속도가 되는 것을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M.2 SSD와 2.5인치 SSD 간의 파일 이동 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속도가 좀 더 빠른 M.2 SSD에서 2.5인치 SSD로 파일을 보내보면 처음엔 속도가 엄청 빨랐다가 점점 속도가 줄어들지만 하드디스크와는 다르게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2.5인치 SSD가 하드디스크와는 다르게 물리적인 디스크가 돌아가면서 기록을 하는 방식이 아니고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겁니다. 이제 속도가 비교적 느린 2.5인치 SSD에서 비교적 속도가 빠른 M.2 SSD로 파일을 옮겨보면요. 앞에서와 동일하게 비교적 속도가 느린 2.5인치 SSD의 읽기 속도에 맞춰서 파일의 이동 속도가 균일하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2.5인치 SSD의 파일 이동 속도가 하드디스크보다는 훨씬 더 빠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는 M.2 SSD와 M.2 SSD 사이에 파일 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사용한 동일한 6기가 정도의 폴더 파일인데요. 이 폴더 파일을 끌어서 M.2 SSD에서 다른 M.2 SSD로 이동을 해보면요. 한 번에 쭉 벌써 끝났네요. 왜 M.2 SSD를 많이 사용하는지 이제 이해가 좀 되시죠? 여러분들이 최근 몇 년 사이에 PC나 노트북을 구매했다면 이 NVMe SSD가 주요 저장장치로 사용되어서 부팅이 빠르거나 문서나 동영상을 열 때 훨씬 부드럽게 열리는 걸 체감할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NVMe SSD와 2.5인치 SSD 그리고 하드디스크까지 주요 저장장치들의 이동 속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입문자분들이 저장장치의 속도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만들어 갈 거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